이건 진짜 정말 중요한 팁입니다. 네, 네. 그 이걸 가지고 국내에서 임상시험을 하실 수 있어요. 하실 수 있겠죠? 국내에서 그대로 임상시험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어, 물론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입장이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. 그렇지만 뭐 어, 인허가 기관의 제일 주요한 그 안전성과 유효성을 보는 기준은 사실 뭐 원리 자체는 일치하는 거고요. 그래서 어, 에프디에이가 이미 상당한 검증을 해준 프로토콜이기 때문에 뭐 큰 어, 이견이 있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러니까 국내에서도 안정적인 임상시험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어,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에서는 일단 식약처만 일단 할래. 미국 에프디에이까지 지금 뭐 미국 임상하는 거 돈도 많이 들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 식약처 허가부터 받자. 이럴 수 있어요. 충분히 합리적이고요. 그러면은 일단 그렇더라도 어, 대학 교수님들이 하자고 하는 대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제가 씨알오를 하면서 보니까 저는 이제 임상시험 프로토콜을 제가 작성하거든요. 작성도 하고 막 교수님들하고 화상하면서 이렇게 씨름도 하고 그런 걸 이제 뭐 저는 이제 어 뭐 예, 이렇게 하는데, 많은 경우 보니까 어 이제 제조사가 그 임상 설계를 계획서를 교수님하고 씨알오한테 그냥 맡겨요. 그리고는 생각을 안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 교수님들도 바쁘시거든요. 그래서 외래 환자 보다가 또 이거 또 하셔야 되고 교수님도 바쁘세요. 결국은 씨알오가 제대로 챙겨줘야 되는데 어 제가 보니까 어 이거를 지금 프로토콜이 엉망인 거예요. 제대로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일 차 유효성 평가에 어떤 것을 평가하기로 돼 있어요. 근데 그 평가를 하는 게 day zero, day 수술을 한 날짜하고 그 다음에 한 칠 일 이후의 날짜에 그 변동된 비율을 가지고 유효성 결과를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거면 당연히 수술한 데이 제로하고 그 다음에 그것도 데이 세븐, 칠 일 이후에 follow-up 데이터 두 가지를 모아야 되잖아요. 너무나 근본적이고 당연한 건데 어, 그 타임라인 테이블이 있거든요, 프로토콜에. 데이 세븐에 그게 어, 항목이 체크가 안 돼 있는 거예요. 그렇게 해가지고 또 식약처 허가까지 나와버렸어요. 식약처 선생님도 <laughs> 제대로 리뷰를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제조사가 그냥 맡기면 안 됩니다. 씨알, 씨알오에서도 이게 그냥 사람에 따라 달라요. 결국은 모든 게 하는 게 다 사람이 하는 거라서 제대로 된 사람이 하면 꼼꼼하게 잘 나와주는데, 대충 이제 씨알오에서는 또 막 계속 막 이직만 하잖아요. 뭐 임상 이 년 동안 맡아주는 그 끝까지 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. 그냥 하다가 또 회사 또 바뀌고 막 이러니까 제대로 안 해놓고 그냥 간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조사가 책임을 져야 된다. <laughs> 이런 게 제일 중요한 좀 요지가 되고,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맡기시면 안 되고 주도적으로 에프디에이하고 한번 제대로 된 점검을 받고 그걸 가지고 이제 국내에서 임상시험을 하셨어요.
그러면 이제 어, 오케이, 식약처 허가까지 받으셨고, 근데 이제 그 단계에 있어서 먼저 이제 초창기 처음 기업 같은 경우는 임상시험용 지엠피를 받거나 본 케이지엠피를 받아야만 임상시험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예, 그죠? 예, 임상시험을 하더라도 임상시험용 지엠피나 본 케이지엠피를 받아야만 그 결과가 이제 식약처의 품목허가 때 인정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지엠피를 먼저 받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결국은 요 임상시험을 그 에프디에이와 검증받는 그 과정을 거칠 때 어, 처음에 초창기